받아서 그렇게 막 엄청나게 변할 거다 기대하고 뭐 받은 건 아니지만 생각보다 더 좀 좋았어요. 명상을 매일 한 건 아니지만 태양신경 소리 들으면서 명상했는데 좀 덜한 것 같아요, 옛날보다. 무서웠거든요, 약간.
네, 네.
공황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명상하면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 그래도.
기분이 나아지신 게 아무 이유 없이 나아지신 건가요?
네, 근데 진짜 별일 없었거든요. 거의 똑같은데 그냥 좀 더 의욕이 생겼다 해야 되나? 원래 좀 힘들었는데 받아서 그렇게 막 엄청나게 변할 거다 기대하고 뭐 받은 건 아니지만 생각보다 더 좀 좋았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서 오늘이 진짜 많이 느껴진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진짜 첫 번째보다 오늘이 훨씬 많이 느껴졌어요. 전신의 느낌이 다 달랐어요.
필요하신 치유랑 경험을 다음 세션 때까지도 에너지 봉인돼서 계속 돌면서 마음이나 생각의 변화나 이제 그걸로 인해서 말과 행동의 변화가 생길 수도 있는 거고요. 마음의 변화에 따라서 어떻게 주변 상황이 펼쳐지는지도 보시면 되고요.
네, 알겠습니다.
받고 나면 받기 전보다 몸은 좀 더 가벼워지세요? 어떠세요?
몸보다는 확실히 그냥 기분이 좋아진다 했나? <laughs> 그런 게 더 큰 것 같아요. 몸은 제가 그래도 늘 관리하려고 해가지고 최대한 노력하고 있어가지고 몸보다는 일단 진짜 컨디션이 좋아지는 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레이키가 심신 이완 기법이니까 몸이랑 마음 둘 다 필요한 곳으로 적절하게 잘 흘러갈 거예요. 네.